프로세카 친구들의 스몰토크.
어서와, 렌.
둘에게 줄 게 있어.
응?
오늘이 화이트데이잖아. 렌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줄 건가 봐.
짠! 사탕이야. 특별히 아키토랑 토우야한테 부탁해서 사탕을 가져왔어. 자, 선물!
우와, 빙글빙글 돌고 있는 막대 사탕이네. 고마워, 렌.
<laughs> 고마워.
나 왔어.
시, 어서 와. 어라? 그 상자는...
아, 친구들이랑 화이트데이라고 초콜릿을 만들었거든. 자, 이거 언니 거야.
시, 너무 고마워. 아까워서 어떻게 먹지? 시가 준 초콜릿이니까 바로 사진을...
잠깐 언니. 전화 걸기 버튼을 눌러버렸잖아.
오랜만에 같이 점심 먹으니까 좋다. 아, 그러고 보니 발렌타인데이 때 바빠서 화이트데이지만 이 초콜릿 직접 만들어봤어. 선물이야.
와, 동물 모양 초콜릿이잖아. 너무 귀엽다. 아, 난 깜빡하고 선물을 못 챙겼는데 어떡하지?
<laughs> 그럼 오랜만에 같이 피닉스 원더랜드에 놀러가지 않을래?
너무 재밌겠는데? 그럼 당장 언제 갈지 정해보자.
응. 미노리가 좋아해줘서 다행이야.